자, 오늘의 바둑사활 재밌는 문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돌을 보면은 백으로서 이 흑을 잡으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사활 문제를 푸는 이유는 뭐 재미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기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배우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흑으로서 이걸 살리기 위해서는 어딜 둬야 될까요? 백선이, 백선으로 흑을 잡는 거지만 만약 흑선이라고 했었을 때 흑을 선을 두면서 두 집을 만든다 라고 또 한번 생각을 하면서 흑의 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빅으로밖에 살지 못합니다. 빅으로 어떻게 사냐? 그냥 단순 요렇게만 놔주면 됩니다. 백은 여기에 둘 수 없겠죠? 둔다고 하면 잡아먹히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더 썼을 때 여기에 또 흑이 둔다고 하면 단단한 한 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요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를 둘 수밖에 없겠죠. 아, 둔다고 하면은 빅으로서 흑은 결론적으로는 살게 됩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 빅이 아닌 두 점으로 살아가는 방법이 있을까요? 만약 있다고 하면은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으로 이 흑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문제풀이 했었을 때 흑이 이렇게 빅으로 해서 살아남았겠죠. 자, 그래서 백이 여길 둔다. 정말 안 되는 수죠. 왜냐? 이렇게 두면은 그냥 흑이 살아가게끔 됩니다. 빅도 아닌 살아가게끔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길 절대적으로 두면 안 되고, 백 같은 경우에는 단단한 집을 지을 수 없게끔 이렇게 둔다. 자, 그렇게 했었을 때 흑은 이렇게 단수를 쳐주고 따먹어주면은 빅으로 또 되게 됩니다. 자, 그럼 정답이 아니겠죠. 만약 그러면 여기에 있는 환격을 쳐서 살아가겠다 라고 생각을 했다면은 흑은 이렇게 단수를 쳐주고 백은 따먹히니까 따먹겠죠. 자, 그러면 흑 또한 여기서 이때 이을 수 없겠죠. 잇는다고 하면 백이 따먹고 바로 이어지니까. 자, 그러면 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백이 따먹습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 문제는 패가 정답이 아닙니다. 패를 쓰지도 않고 이 흑을 잡을 수 있는데 굳이 패를 활용한다는 거 하면은 여러분들 실력 향상에 있어서 나중에 좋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 흑을 잡아야 되냐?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단순하게 이 흑을 잡기 위해서 흑에 대해서 두는 것이 아니라 어, 요렇게 이에이를 놔주면 됩니다. 이에이를 놔주게 되면은 흑이 아까 이렇게 두면 단단한 한 집이 된다고 한들 단수를 요 아래로 치면서 환격으로 만들어주면은 어, 흑이 이을 수도 없고 요렇게 백이 연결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때 백 같은 경우에는 따먹었었을 때 흑은 여기를 둘 수 없습니다. 아, 그러면 요렇게 흑이 받아치는 경우가 있겠죠. 자, 그러면 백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두면 될까요? 요렇게 두면 안 되죠. 단단한 집을 못 만들겠다고 요렇게 두면은 빅이 다시 또 형성됩니다. 자, 그러면 백은 어딜 둬야 되냐? 요렇게 둬야겠죠. 요렇게. 요렇게 두면은 망합니다. 죄송합니다. 요렇게 두면 망하고 요렇게 단수를 쳐야겠죠. 요렇게 단수를. 단수를 쳐서 흑이 받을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준 다음 이으면은 이때 여러분들이 흔히 잘하는 여기를 놔주면은 흑이 죽게 되겠죠. 자, 사활 문제 굉장히 푸는 거 너무 재미있게 느껴져서 사활만 계속 풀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 또한 저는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재미가 있어야 바둑의 실력이 느니까. 하지만 어, 내 입장과 남의 입장도 고려를 하면서 바둑을 둔다면은 여러분들의 기량은 어, 한층 더 이 계단을 두 칸 정도는 더 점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저의 영상을 보면서 어, 좋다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하면 댓글을, 아니면 아까 흑으로서 이 두 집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수가 있다고 하면은 그것 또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두세 개의 영상을 제작을 하니까 저희 영상을 보면서 함께 기력을 향상해 나가면 좋겠습니다.